람푸의 게임이 취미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람보 같은 푸 람푸입니다. 자, 디아블로4 6월 6일 내일 드디어 발매죠. 저는 이제 ultimate이라서 4일 먼저 해봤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좀 팁을, 초반 꿀팁을 좀 알려드리려요. 제가 봤을 때 초반 꿀팁은 두 개면 됩니다. 두 개. 자, 두 개 뭐냐? 첫째, 여기 보시죠. 키오바샤드. 키오바샤드, 여기가 이제 약간 메인 맵이에요. 메인 맵이고 여기 이제 모든 이제 parish에 다 있는데 여기 뭐 톱니바퀴 있죠. 세 개의 단계 조각상. 여기서 언제든지 난이도를 바꿀 수 있습니다. 근데 하시는 분들은 무조건 모험가 하세요. 시작하게 되면 1 모험가 아니면 베테랑 둘 중에 하나 선택할 수 있는데 차이가 베테랑이 불리해요. 보면 보세요. 보기에는 괜찮아 보이죠. 저기 더 까다롭고 뭐 경험치가 20% 증가하고 금화가 증가한다는데 이거 약간 사기예요. 왜냐하면 몹을 잡았을 때 경험치만 20% 올라가는 거지 퀘스트 완료 시의 경험치는 동일합니다. 모험가랑. 그러니까 오히려 난이도가 높아서 몹을 늦게 잡으니까 시간당 손해예요. 시간당 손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무조건 모험가 하세요. 그리고 난이도가 베테랑 하면 어려워요. 진짜 많이 죽을 거예요. 진짜 많이 죽을 거니까 웬만하면 모험가 하세요. 아, 근데 이건 있습니다. 나는 효율 같은 거 안 따지고 그냥 편하게 할 거다. 그냥 설렁설렁 자유롭게 모험하면서 탐험하면서 오픈 월드 즐기겠다. 이런 분들은 베테랑 하시면 됩니다. 그거 외에는 아, 나는 무조건 한국 사람 무조건 빨리 달려야지. 무조건 만렙 찍어야지. 버스 태워줘. 뭐 이런 분들은 모험가 가세요. 모험가를 깨요. 모험가로 이제 메인 퀘스트 다 밀고 이제 엔딩을 보게 되면 어떻게 하냐? 여기 베테랑 난이도를 옮깁니다. 여기 1, 2는 왔다 갔다 할 수 있어요. 언제든지. 그러니까 베테랑으로 옮기고 난 다음에, 자, 베테랑 옮길게요. 자, 베테랑 옮기고 나면 약간 메인 맵이라 했죠. 여기 키오바샤르. 여기 보면 여기 생겨요. 요 성당 안에 보면 빛의 대성당 생기거든요. 빛의 대성당의 이제 던전인데 여기를 클리어하면 돼요. 여기를 클리어하게 되면 악몽이 열립니다. 자, 다시 한번 정리. 모험가로 해서 일단 퀘스트 다 미세요. 다 민 다음에 베테랑으로 바꿔서 베테랑에서 빛의 대성당 퀘스트를 깨세요. 깨면 바로 악몽이 열립니다. 아시겠죠? 그러니까 베테랑을 해야지만 악몽이 열리는 게 아니에요. 모험가든 베테랑이든 엔딩만 보면 베테랑에서 빛의 대성당 클리어만 하면 바로 악몽이 열립니다. 그러니까 굳이 베테랑에 가서 피똥 쌀 필요가 없다는 거. 자, 두 번째 팁 알려드리겠습니다. 각 마을에 보면 이렇게 약사발 있습니다. 연금술사. 약사발 잘 이용해야 돼요. 여기 연금술사 있죠? 연금술사. 자, 연금술사 보면 이렇게 돼 있습니다.
필요에 맞게 제조된 기약이랍니다.
자, 여기 물약 업그레이드 할 수도 있고, 연금술사 가면 물약만으로 약쟁이에요. 자, 레벨별로 이렇게 물약을 업그레이드 할 수 있는데 문제는 업그레이드 할 때 재료가 듭니다. 이렇게 보세요. 뭐 교수대 덩굴, 이 교수대 덩굴은 정말 기본이에요. 교수대 덩굴은 그냥 보이면 꼭 주우세요. 꼭 줍고, 그 필드에 널린 것도 있죠. 아이템, 잡템들 꼭 주우시기 바랍니다. 저도 보세요. 뭐 아직 레벨이 못 되긴 했지만 교수대 거 조금 모자라죠. 그죠? 이때 어떻게 뜰긴 했어요. 그리고 만약에 모자란다 이래 물약이 업그레이드 모자란다 그러면 자원정제 여기 가면 물약 그거 재료끼리 이렇게 교체가 가능합니다. 교체가 가능하니까 약간 모자란 거 이런 거는 교체하면 돼요. 그러니까 최대한 재료를 많이 주어야겠죠. 꼭 필요한 거 비약 제작, 이게 바로 꿀팁입니다. 뭐냐, 이게 뭐 저항 비약, 뭐 데미지 올려주는 처치 비약 이런 게 있거든요. 그리고 비약을 꼭 먹으세요. 왜냐하면 비약은 참고로 레벨 10 작은 치유의 물약부터 생깁니다. 그럼 여기서 아무 비약이나 먹으면 되는데 아마 레벨 10에는 이게 생길 거예요. 사만 비약. 아, 약한 사만 비약. 요걸 거예요. 아마 약한 사만 비약이 생긴 걸로 알고 있거든요. 요거 레벨 10 맞네요. 이게 뭐냐면 내용은 별거 없어. 그냥 30분 동안 길죠? 30분 동안 회피가 올라가고 경험치 획득량이 5% 증가합니다. 경험치 획득량 5% 이게 중요해요. 5% 별거 아니지만 여러분 은행이자 5% 됩니까? 힘들죠? 주식 5% 벌기 쉽습니까? 평균? 쉽지 않죠? 5%가 큽니다. 100렙일 때 이렇게 키우려 그러면 5%가 정말 커요. 5%, 5%가. 나중에 쌓이고 쌓여보세요. 말도 안 되지. 100시간 할 거 95시간만 했거나 5시간 잘 수 있어. 5시간 밥 먹을 수 있단 말이에요. 얼마나 중요해요. 비약을 꼭 만드세요. 일단 10레벨 찍고 작은 치유의 물약 업그레이드하고 그 다음에 비약 제작 와서 할 수 있는 거 그냥 아무거나 아마 약한 사만 비약 이게 있을 거예요. 요거를 저작 그거 이제 하시면 레벨에 도움이 됩니다. 자, 요거 두 가지 꿀팁. 정말 모르고 맨땅 헤딩하면 힘들거든요. 요거 두 개 꼭 가지고 6월 6일날 디아블로4 실행하시기 바랍니다. 자, 지금까지 람프였고요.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